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환희의 신비 사 단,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전에 바치심을 묵상합시다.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 예수님을 주님께 봉헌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갑니다. 가난한 처지였던 그들은 집비둘기 두 마리를 제물로 바칩니다. 성령의 인도로 온 시므온은 아기를 품에 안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이 모든 민족의 구원과 빛이 되실 것을 예언합니다. 마리아에게는 아들을 위해 마음이 칼에 찔릴 듯 아플 것이라고 전합니다. 안나 예언자도 아기를 보고 하느님을 찬미하며 많은 이들에게 알립니다. 마리아와 요셉은 봉헌을 마치고 나자렛으로 돌아가며 아기 예수님은 하느님의 총애 속에 자라납니다. 티 없이 깨끗하신 어머니 성마리아, 성전에 바쳐진 아기 예수님을 찬미하며 청하오니 저희에게 아낌없이 자신을 봉헌할 수 있는 은총을 빌어주소서.